네. 네, 인사드릴까요? 둘, 셋.
우주라이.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직지음악회 이렇게 또 우주소녀를 초대해주셔서 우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비 오는데 힘드셨죠? 다행이네요. 일단 안전하게 이렇게 와주신 걸 너무 다행이고. 아, 네, 루다 예쁘다. <laughs> 네, 이게 또 저희 뒤에 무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함께 즐겨주시고, 여기 청주 시민분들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또 청주 우정 여러분들도 안녕.
안녕.
네, 또 오랜만에 이렇게 가깝게 또 우리 우정 여러분들이랑 얼굴을 보는 것 같은데요. 그럼 바로 다음 곡 들려드릴까요?
네, 다음 곡은요. <laughs> 네, 다음 곡 라라러브. 네. <laughs> 네, 라라러브 들려드리도록, 절대 까먹었던 거 아니고요. 네. 아, 그쵸. 보여드리고 싶은 곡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고민했어요.
고민했어요.
네, 고민한 결과 라라러브를 들려드리기로 네, 결정을 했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네. 네.
네, 갈게요. 아, 와, 저희가 이렇게 앞에서 객석을 보는데 저기 뒤에 <laughs> 너무 흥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설레는 밤에 정말 걸맞는 네, 스웩을 보여주셨어요.
분위기 메이커, 분위기 메이커.
네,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하나, 둘, 셋, 넷.
설레는 밤
그대 저 별을 타고 내려와.
아, 네, 너무 신나다. 네. 아, 정말 이렇게 또 날이 덥네요. 안에 들어오니까.
네, 다 설레서 그런 거죠.
그쵸.
그죠?
너무 이 분위기가 너무 후끈후끈한데 아쉽게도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 네. <laughs> 아, 네, 루다루다 다시 봐요. <laughs> 네, 이렇게 또 이렇게 비 오는데 여러분 또 가는 길 조심히 내려가시고 안전하게 안전벨트 꼭 하시고 네.
네.
맛있는 것도 먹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 우주소녀 마지막 곡 하고 네, 조심히 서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반겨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리고 곧 추석이잖아요, 여러분.
네.
네, 추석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저희 우주소녀 노래 들으면서 행복한 추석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인사할게요. 지금까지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